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계양공구 함평점입니다. 자, 오늘 올릴 중고톱은 허스크바나의 340입니다. 허스크바나에서는 저는 최고의 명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수리, 세척 모두 금방 마친 제품입니다. 스타칭도 고장이 나서 안에 로프 드럼과 이런 것들을 다 전부 수리를 해 놓은 제품입니다. 자, 그러면 뭐니 뭐니 해도 시동이죠. 자, 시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명성에 걸맞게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자, 이 제품 아래 링크 걸어서 올려놓을 테니까 거기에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계양공구 함평점이었습니다.